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외세에 의한 한반도 전쟁 위기 속 이재명 구속, 윤석열 탄핵. 네, 나라가 아주 대혼란 속으로 빠져들어가고 있고 완전히 구한말의 모습과 아주 유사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뭐 이재명 영장 청구 이후에 계속해서 윤석열 퇴진을 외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고, 서울대 윤석열 정순신 부자 비판 대자보 윤 탄핵하라 뭐 이런 목소리가 계속 나오고, 한쪽에서는 이재명 문재인 구속, 한쪽에서는 윤석열 탄핵, 이 목소리가 터져나오고 있고요. 이재명 대표도 윤석열 정부 탄핵당한 정권 걸음길 답습 말길, 이렇게 또 경고를 하고 있어요. 민주지지자들은 윤 외교 규탄서 특검 탄핵을 외치고 있는 에, 그러한 상황입니다. 네, 또 윤석열은 스스로 탄핵의 심판대에 섰다, 이렇게 목소리를 내고 있고요. 민주당 방일 나선 윤의 참담 분노, 탄핵 사유 맹폭을 퍼붓고 있고요. 네, 윤석열 퇴진, 이재명 구속, 서울 도심 대규모 집회가 계속 일어나고 있는 정황입니다. 네, 이러한 정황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결국에는 지금 급격한 금리 인상을 미국이 달러 기축통화 패권을 쥐기 위해서 자행을 했어요. 그래서 일 년 동안 전 세계가 고통을 받았습니다. 그 중에 이제 한국의 서민들이 이자 폭탄을 맞고 은행들은 이자 잔치를 하면서 이 부익부 빈익빈을 아주 극한으로 몰고 가고, 그리고 이제 한국은 점점 살기 힘들어지니까 또 양육하기 힘들어지니까 세계 최고의 이 저출산 국가가 돼가지고 완전히 지금 나라가 멸망 위기로 가고 있는 정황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이민청을 통해서, 재외동포청을 통해서 이민국가로 만들겠다. 그래서 이제 한국이 미국처럼 되는 거죠. 미국. 미국이 좋아할 일이다라는 거예요. 이제 한국이 다인종, 다민족, 다문화 국가로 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외세에 의한 한반도 전쟁의 위기 속이 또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미국은 기축통화 패권을 쥐기 위해서, 사 차 산업 독점을 쥐기 위해서 인플레이션 감축법이다.
또 반도체 지원법이다, Made in 유에스에이다 이러면서 계속해서 강달러를 만들었는데 이게 안 되니까 이제 마지막 카드는 전쟁 카드밖에 없는 거예요. 전쟁 카드. 지금 달러가 붕괴가 되면 미국은 전쟁을 일으켜서 한 나라가 박살이 나고 그 나라에 다시 또 달러를 지원해 줘가지고 그 달러를 지원해 줘서 이제 대출해 주는 거죠. 대출. 그래가지고 다시 또 이자를 받아가지고 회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미국의 레파토리예요, 이거는. 그래서 전쟁을 다른 나라에서 전쟁이 터지게 되면은 무기를 판매하고 나중에 재건 비용을 달러로 빌려줘가지고 나중에 다시 또 달러 이자를 받아가지고 자기네 달러를 살리고자 하는 거죠. 이 지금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터졌는데 지금 또다시 미국이 이 기축통화 패권, 사 차 산업 패권을 위해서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서는 한미일 안보공조를 얘기하고 뒤에서는 삼성, 현대, 엘지, 에스케이, 바이오생명과학을 탐욕의 손을 내밀어 가지고 완전히 한국 정부의 팔을 비틀어 가지고 팔다리를 비틀어서 에, 이 기업들을 약탈해 가고 있는, 그러니까 이제 사 차 산업은 결국에는 에, 기술 패권을 누가 쥐느냐, 에, 과학기술 패권을 누가 쥐느냐 이런 문제인데, 그 과학기술 패권을 완전히 쥐기 위해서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해보세요. 지난 일 년 동안 왜 미국이 금리를 올렸는가? 그냥 순수하게 물가 잡으려고 한다. 그건 가스라이팅이죠. 네, 미국이 금리를 올렸던 이유는 에, 자기들이 사 차 산업 독점과 더불어서 에, 이 공급망을 독점하고 원자재 독점하고 에너지 독점하고 식량 독점하고 반도체 독점, 에, 그리고 배터리 독점, 에, 그리고 전기차 독점을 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이 세계의 중심으로 세계를 지배하고자 하는 그러한 야욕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거예요. 미국이, 미국이나 영국이 전 세계를 지배할 때 항상 보세요. 그들의 탐욕을 위해서 움직이는 거지, 그게 뭐 동남아 국가들을 지배하고 미국이 음, 뭐 필리핀을 지배하고 일본이 한국을 지배하고 영국이 인도나 미얀마를 지배하고 프랑스가 또 인도 차이나를 지배하고, 이게 무슨 뭐 세계 평화와 인류 행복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건 지배자들의 탐욕이다라는 것입니다. 이 가스라이팅에서 벗어나야 돼요, 빨리. 그래서 지금 미국이 달러 패권을 지킬 수 없을 정도가 지금 되어가고 있으니까 마지막 카드는 전쟁 위기를 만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전쟁 위기를 만들어가고 있는 정황 속에서 여기서 이제 우리 내부적으로는 이재명 구속, 문재인 구속, 윤석열 탄핵으로 나라는 갈라져 있는 것입니다. 이게 지금 완전히 구한말과 유사한 상황이에요. 이대로 계속 가면은 대한민국은 진짜 없어져 버립니다. 지금 많은 젊은이들은 희망을 잃고 결혼을 포기하고 출산을 포기해서 저출산 일 위죠. 자살률 일 위죠. 비참한 고령화, 노령화 이 일 위입니다. 서민경제 붕괴되고 있고 가계부채가 오이시디 일 위입니다. 이런 희망 없는 나라. 지금 많은 사람들이 한국을 떠나고 있어요. 미국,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로 막 떠나고 있고, 이 교수들은 자기 자녀들을 해외로 지금 막 내보내고 있는 정황이고, 또 많은 국민들이 동남아로 떠나고, 또 이 외국으로 떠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한국에서 못 살겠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정황이고, 한국인들은 결혼 안 하고 지금 국제결혼은 늘어나고 있고 국제결혼 사기도 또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정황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안타깝다. 지금 한국이 어, 이 지금 이재명, 윤석열 두 사람의 완전히 비리 의혹 대선, 그리고 지금 한 사람은 당대표, 한 사람은 대통령이 돼가지고 나라가 지금 완전히 지금 위기 속에 빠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윤석열은 완전히 지금 극우 쪽으로 달려가고 있고, 이재명은 계속 비리 의혹으로 인해서 사법 리스크로 인해서 민주당도 갈등 속에 빠져 있고 자기들 권력 욕에만 빠져가지고 나라의 경제 위기나 이런 안보 위기 이 관심이 없는 거예요. 나라 경제 위기, 안보 위기 이런 거엔 전혀 관심이 없다. 나라가 그냥 무너져도 이들은 그냥 나는 당대표 할 거야, 나는 국회의원 할 거야 이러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국회의원만 시켜주면은 그냥 한국 넘겨도 된다. 미국으로 넘, 넘어갈래, 중국으로 넘어갈래, 북한으로 넘어갈래, 일본으로 넘어갈래. 나는 국회의원만 시켜주면 된다. 이런 생각들을 지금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외세에 의한 한반도 전쟁 위기다. 예, 지금 가장 큰 위기는 미국의 달러 패권이 흔들리고 있다. 그래서 많은 나라들이 미국의 달러를 받쳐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영국도 쓰러져 나가고 유럽도 쓰러져 나가고 한국도 쓰러져 나갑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일본은 마이너스 금리, 중국은 또 금리를 내리고 캐나다도 금리를 동결하고 있죠. 한국은 지금 정신 못 차리면 안 된다. 심각한 위기에 빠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한국 국민들이라도 정신을 차려야 돼요. 지금 정신을 차려서 좌파 우파가 아닌, 이재명파 윤석열파가 아닌 우리 국민파가 되고 대한민국파가 돼가지고 냉철하게 대한민국의 상황을 진단하고 어떻게 이 대한민국을 우리가 전쟁 위기를 막을 것인가. 예, 그리고 북한 공산당, 중각, 중국의 공산당 뿐만 아니라 예, 미국과 예, 미국의 극이기주의자들 그리고 일본의 군국주의자들 속에서 어떻게 우리가 이 한반도를 지켜내야 할 것인가, 이런 고민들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고 하루하루 언제 어떻게 전쟁이 터질지 모르는 그런 상황 속으로 우리가 끌려 들어가고 있고, 미국은 계속 에, 지금 에, 중국 대만 전쟁을 부추기면서 그 전쟁에 한국을 끌어들이고 있는 거예요. 한국은 하루빨리 에, 우리는 지금 에, 중립을 선해. 중립. 예, 중요한 건 중립입니다. 미국과 중국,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우리가 괜한 희생을 볼 이유가 없다. 예, 한국은 아주 냉철한 이성을 가지고 미국의 극이기주의자들, 예, 중국 공산당, 북한 공산당, 또 일본 예, 이 군국주의자들 속에서 이용당해서는 안 된다. 냉철하게 대한민국 국가와 국민의 안전과 미래를 지켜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